안녕하세요, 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헤어스타일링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슨 에어랩이 있는데 이걸로 이용해서 이제 뿌리를 살리는 방법이랑 웨이브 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일단은 제가 보면은 머리가 보이나요? 조금 곱슬이 심한 편인데 이렇게 뒤가 엄청 심해요. 이쪽 뒤쪽이 좀 심한 편이에요. 보이나? 그래서 이걸 가볍게 피고 좀 차분하게 한 다음에 웨이브를 넣어줄 건데 이제 이거 사용해서 바꿔줄 거예요. 이거 누르면서 빼면 이렇게 하고, 바람은 무조건 뜨거운 바람으로 해야 드라이가 될 거고 좀 뜸과 열을 이용해서 진행을 할 거여서 여기 속머리 위주로 좀 더 많이 할게요. 이렇게 하면 조금 많이 아까보다 차분해지고 좀 찰랑찰랑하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빼도 됩니다. 이따가 여기 볼륨은 살릴 거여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 빗으면서 진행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보면은 사이즈가 달라요. 이렇게 보여야 돼. 보이나요? 이게 좀 더 두껍고 얇은 건데 저는 이제 고객님들이랑 한테 사용하려고 이걸 둘 다 있는 걸 샀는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굵은 모발이랑 긴 머리는 조금 두꺼운 걸로 사용해주시면 되고, 이게 돌아가는 방향이 있어서 지금 보면은 여기 화살표 표시대로 바깥 마름을 할 거여서 이쪽으로 진행을 할 거고, 저는 이제 층이 많은 허쉬컷이기 때문에 웨이브를 너무 많이 넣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만 잡고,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이렇게 여기 위쪽을 잡고 끝에가 먼저 말리면 올려주면 돼요. 그리고 꺼주고 하면은 이런 웨이브가 생깁니다. 이거를 조금씩, 섹션은 무조건 조금씩 잡아줘야 돼요. 이게 고데기가 아니기 때문에 잡아줄 수 있는 게 조금밖에 안 돼서 끝에를 이렇게 손으로 넣어줘도 돼요. 안 되면 잡고 다시 이렇게 위에 아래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드라이는 뜸과 열이기 때문에 열 주고 뜸을 줍니다. 하면은 웨이브가 좀 더 탱글탱글하게 나와요. 이게 다이슨 에어랩의 장점은 좀 드라이기 때문에 뭔가 풍성하고 좀 볼륨감 있게 됩니다. 일단 그냥 대충 다 해놓고서 스타일링을 볼 거여서 다 웨이브를 넣을게요. 이렇게 모양 잡아서 식혀주는 게 중요해요. 저는 머리가 좀 억세서 진짜 조금씩 해야 되더라고요. 머리숱도 엄청 많고 저는 곱슬도 엄청 심하고 머리가 엄청 억세요. 너무 힘들어요. 끝에가 다 말릴 때까지 기다리고 말렸으면 위로 올려줘요. 내렸다가 올렸다가 식히고 빼주고. 제가 지금 거울을 안 보고 하고 있는 거여서 안 보여요. 안 된 부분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잡아서 해주면 됩니다. 이제 반대쪽 들어갈게요. 반대쪽은 똑같이 반대 바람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서 바꿔서 껴가지고 똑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밑에 먼저 할게요, 이거는. 저는 이쪽이 조금 더 힘든 것 같아요. 오른쪽이. 이렇게 방금은 세로로 계속 말았잖아요, 이쪽을. 그래서 이쪽도 무조건 세로로. 이렇게 가로로 하면 무조건 가로로. 근데 세로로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자, 네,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뜨거운 바람이라 해서 엄청 뜨거운 것도 아니라 그래서 그냥 손으로 만져도 돼요. 이것도 하다 보면 본인만의 노하우를 생겨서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처음이 어렵지 모두가.
이쪽이 조금 더 어려우니까 좀 더 공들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저는 뒷머리는 안 보여서 잘 대충 합니다. 이렇게 하면 좀 웨이브가 풍성하게 전체적으로 생기고요. 이제 보면은 여기가 좀 처졌잖아요. 앞머리도 많이 처져 있고 여기 뿌리 볼륨도 없으니까 거기를 살려줄게요. 자, 이제 요 브러쉬 같은 거를로 다시 갈아 끼워준 다음에 저는 앞머리 겸 사이드 뱅이 있어요. 이거 불을 켜지 않은 상태로 일단 말아줘요. 끝에가 씹히면 끝에가 지글지글하게 나오니까 이거 잘 해서 잘 빗질한 다음에 이게 잘못하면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켰다 껐다가 안 뜨거울 정도만 해서 아 뜨거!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하고 이제 완전히 식혀준 다음에 뒤로 넘깁니다. 오늘 앞머리는 넘길게요. 이상할 수 있어요. 이상할 거고. 이제 기본으로 바꾼 다음에 지금 뿌리가 앞으로 내려와 있어서 뿌리를 잡고 고정을 시켜줍니다. 잡고 반대쪽으로 밀고 뜨거운 바람 살짝 주고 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잘 선답니다. 보이죠? 저는 미용사다 보니까 집에 제품이 많아서 좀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드라이로 한 거여서 드라이라기보다 이제 바람으로 한 고데기잖아요. 고데기가 아니라. 그래서 고정력이 고데기보다는 살짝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스프레이를 뿌려주는 게 가장 좋은데 전 어차피 나갈 게 아니라서 스프레이는 안 뿌리고요. 이제 모로칸 오일이랑 컬크림을 한번 짜고 한번 짜고 반반 정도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밑에부터. 컬크림은 컬을 고정해주는 게 있고 에센스는 결을 정리해주는 게 있어서 컬을 살짝 잡아주면서 결을 잡아주는. 그리고 웨이브를 해놓고서 빗질을 안 하는 건 바보입니다. 바보는 아니에요. 그럴 수 있지만 해주는 게 예뻐요. 빗질을 해주면 이런 빌드펌 같은 드라이가 나옵니다.
다이슨 에어랩을 잘 사용하진 않거든요, 집에서. 드라이를 잘 안 해서. 그래서 저도 이거는 손에 꼽을 정도로 써봤는데 진짜 막 했는데 거울도 안 보고 막 했는데도 이 정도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거울 보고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해서 하면은 더 잘 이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했던 드라이 중에서 오늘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이슨 에어랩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웨이브가 하고 싶으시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정말 쉽습니다. 빗질, 결정리, 뜸들이기 세 개만 해주면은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층이 기본적으로 저처럼 허쉬컷인 분들은 저처럼 똑같이 나올 거예요. 보시고 싶은 영상이나 궁금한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